도시인들의 로망인 전원생활. 그들이 전원생활을 꿈꾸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멋진 정원 때문이 아닐까요? 시원한 계곡 같은 정원이라면 더욱 좋겠지요.
폭포가 있는 계곡 같은 곳에 집을 짓는 게 그 소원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장소를 마땅히 찾을 수 없어서 인공적이나마 이렇게 폭포가 있는 정원을 꾸미게 됐습니다. 그 도심지에서 찌든 삶을 떠나가지고 잠시나마 이 폭포 소리 들으면서 생활할 수 있다는 게 그걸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런 로망을 실현하기 위해 전원주택 정원을 만들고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산세 좋기로 유명한 지리산으로 갑니다. 지리산 자락에 자리 잡은 한 전원주택. 지금 정원공사가 한창인데요. 이곳 현장에서는 며칠째 큰 돌과 씨름 중입니다.
올려 올려. 이게 떨어지질 않아.
도대체 이 큰 돌을 어디에 쓰는 걸까요?
폭포 만드는 공사에 들어갈 돌입니다.
그런데 이 크고 많은 돌들도 한참 모자란다는데요. 위에서 내려다 봐도 한눈에 다 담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규모. 총 3개의 정원이 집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한 6,000제곱미터 정도 돼요. 연못, 폭포 뭐 이런 거 주로 하시는 팀도 있고, 이런 식재 분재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 있고, 지금 이제 거기에 따라서 관로 작업도 하고 있는 뭐 그런 팀도 있고요. 예.
이곳은 연못이 만들어질 곳인데요. 지금 한창 터파기 작업 중입니다. 2m 정도 파고 그 위에 콘크리트를 치면 실제 깊이는 한 1.5m 정도가 된다는군요.
연못자리예요. 30제곱미터 정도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폭포 위주니까.
이곳엔 세 개의 연못과 세 개의 폭포가 있는데요. 이 모든 게 하나의 물길로 이어져 정원을 관통해 흐르게 됩니다.
세 차례 걸쳐가지고 3단 폭포가 되는 거.
엄청 규모가 크네요.
개인집하고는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예.
땅을 파다 보니 계속 돌이 나오는데요. 일일이 돌을 치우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 쉽지가 않습니다. 이 연못자리에서 나온 돌이 이만큼입니다.
오히려 밑에가 돌이 많이 들어있는 게 좋습니다. 예. 일단 돌이 잡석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집안이 단단하잖아요.
터파기가 끝나면 바닥을 평평하게 다집니다.
이거를 최대한 펼치자고. 양쪽 끝자락을 잡자고.
연못 모양을 따라 바닥부터 측면까지 방수포를 꼼꼼하게 덮습니다.
연못에서는 방수가 첫째. 물이 안 새야 되니까. 아무리 디자인 좋아도 물 새면 그 연못은 실패작인 거라.
작은 구멍도 생기지 않게 주의를 해야 합니다. 콘크리트를 실은 차가 들어옵니다. 방수천이 찢어지지 않도록 콘크리트를 바르는데요. 약 30-40cm 두께로 바닥을 깝니다. 굴착기가 콘크리트를 붓고 나면 작업자들이 골고루 바르고 평평하게 문질러줍니다. 기계를 쓰지만 결국 사람 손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다짐이 잘 되면 잘 응고돼요.
콘크리트를 붓고 완전히 굳을 때까지 3, 4일 정도 기다립니다. 그 시간 공사 현장에 나무를 실은 차가 들어오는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크고 오래돼 보이는 소나무입니다.
10, 한 3돈 나왔어요. 13돈이요? 예.
크기와 무게, 거기다 살아있는 생물, 뭐 하나 만만한 구석이 없습니다.
쭉 올려. 저리 돌래요. 저리 돌아요. 저리 가면 돼요. 회전을 하면 나무가 딴 데를 치거든요. 중심을 잡기 위해서 부딪히지 말라고. 좀 더, 좀 더, 좀 더, 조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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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달라, 달라.
계속되는 사람과 거목의 힘겨루기. 30여 분간의 사투 끝에 무탈하게 나무가 제자리에 안착했습니다. 캐고 옮기는 과정에서 뿌리가 많이 약해진 상태인데다가 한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데요.
나무가 넘어와요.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많이 와 있기 때문에.
버팀목을 받쳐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옮겨 심고 보니 그 모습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150에서 200년. 키가 이 정도 될라 하면 100년 이상 돼요. 거북이 동네로. 이런 건 없으니까. 그래서 150년 이상 돼야 돼.
작업자들의 땀을 거름 삼아 새로운 터에서 깊이 뿌리 내릴 수 있겠지요. 돌을 가득 실은 차가 들어옵니다. 이 돌은 폭포를 만드는 데 쓸 돌인데요.
돌을 하나씩 쌓아 올려 폭포를 만드는데요. 중장비가 돌을 옮겨오면 사람이 위치와 방향을 잡습니다.
네, 스톱. 이게 질은 석회질인데 무게는 아까에 저런 건 이런 건 한 3톤씩 되고, 한 덩어리가 3톤이에요? 예. 저런 거는 거의 한 700kg. 700kg요? 예. 뭐 이런 거는 1톤이 넘고. 예.
수시로 펼쳐지는 아찔한 상황. 이번에도 불안불안한데요.
발을 안전하게 매도 이 돌이라는 게 삐끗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다가 다른 데로 풀려서 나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 사고가 나.
중장비와 거대한 바위가 왔다 갔다 하는 현장. 작업자들은 항상 긴장하며 작업을 해야 합니다.
스톱. 여기 있잖아요. 돌을 여기서부터 채워가지고 여기를 막.
큰 돌을 세우고 그 아래 생긴 빈 공간에 작은 돌을 채워 넣습니다.
돌이 안 넘어지게 밑에 밑바닥 베어주는 거예요.
돌을 나르고 던지다 보니 항상 손발을 조심해야 합니다.
거기 위험한데. 저기다 놔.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방향을 잡아서 놓다 보니 돌 몇 개를 놓는데 반나절이 걸립니다. 여기에 물이 흐르면 보기만 해도 시원한 폭포가 되겠지요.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결국 비가 쏟아집니다.
갑작스런 비에 분주해진 작업자들. 급하게 일을 마무리하고 비를 맞지 않도록 정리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가장 난감한 팀은 폭포팀. 그냥 돌만 쌓아놓은 상황이라 마음이 불안한데요.
야, 비가 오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 물도 차이고 해서 일이 바로 진행이 안 돼요.
예.
그럼 또 다시 준비 시간을 또 가져야 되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예.
그러니까 우리 일정에 좀 차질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비가 어느 정도 오느냐에 따라서.
예.
타는 속도 모르고 비는 그칠 줄 모릅니다. 활짝 갠 아침. 작업장 상황은 어떨까요? 어제 비로 바닥은 온통 진흙범벅. 특히 연못 쪽은 상황이 안 좋은데요. 쌓은 돌이 무너진 것도 있고 완전히 진흙바닥이거나 물이 고여 엉망이 되었습니다. 먼저 양수기로 고인 빗물을 퍼냅니다.
가지고 물이 차고 배수시키는 거예요.
땅이 질어 중장비들이 들어오는데 애를 먹습니다.
쪽 장비가 접근할 수 있도록 돌 정리부터 다 빼내고 그 다음에 이제 흙 정리하면서 올라가요.
예. 작업이 엄청 delay 되겠어요, 비 때문에.
그렇죠.
무너진 돌과 진흙바닥을 정리하는 데만 하루가 넘게 걸립니다. 거기다 땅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2, 3일 작업을 쉬어야 합니다. 며칠 뒤 다시 찾은 정원 공사 현장. 굴착기가 큰 돌을 굴려서 옮기고 있는데요.
이거는 약 한 10톤 정도 나가요. 여기서 이게 제일 큰 돌입니다. 크레인이 얘를 멀리서 붕대를 멀리 뽑으면 들지를 못해요. 이게 최대한 크레인 가까이 붙여가지고 들어야 돼요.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까이 붙이는 중이에요.
기중기 앞까지 도착하자 굵은 쇠사슬이 등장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돌을 묶는데요.
안 그러면은 이게 밀려가지고 올라타지를 못해. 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냥 당기면 밀려버려. 응.
쇠사슬로 꽁꽁 묶인 바위. 드디어 기중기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고리를 걸고 들어올릴 준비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옆으로 비껴서
아, 왜 그렇게 해야 잘 지켜요?
아니요, 이게 돌면 체인이 잘못해서 터지거나 했을 때는 힘 때문에 이쪽으로 팍 쳐버리니까 그 앞에 서지 마세요.
아, 예.
완전 위험성이에요.
돌을 떨어뜨리기라도 하는 날엔 대형 사고. 모두 가슴을 졸이며 작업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돌이 빠지고 맙니다.
전체적으로 힘을 가하니까 얘가 이제 느슨해져 가지고 체인이 느슨해져 가지고 다 풀려버린 거라.
아까 좌측으로.
심기일전, 다시 돌을 묶고 도전을 하는데요. 돌을 들어올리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자, 무사히 폭포가 있는 자리까지 옮길 수 있을까요? 끝까지 마음을 놓을 수 없는데요. 다행히 제자리에 안착했습니다.
이 돌이 들어가면 이게 무게중심이 서로 이제 대칭이 돼서 이제 바란스가 맞는 거예요.
예. 딱 보기에 균형이 맞아 보이겠어요.
네, 그쵸. 얘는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해서 서로 이제 언밸런스가 안 나게.
예.
아직도 한창 공사 중인 폭포팀. 그런데 난데없이 한 작업자가 나타나 돌에 구멍을 뚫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돌, 보광.
보광이요?
예, 보광. 넘어지지 말라고.
돌에 구멍을 뚫고 철근으로 연결해 각각의 돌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이것이 폭포의 안전장치라고 하는군요.
돌들이 각게 따로 놀면 혹시라도 지진 같은 게 나면 앞으로 쏠려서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돌과 돌끼리 체계를 안정감 있게 다 잡아주는 거죠. 한 몸체를 만들어주는 거죠.
아, 서로 연결해 주는 거군요.
예, 예. 그래야
예.
발 뻗고 편히 살죠.
두 번째 안전장치는 바로 이 콘크리트인데요.
콩크리트 뒤에 저 돌을 감싸서 고정 안전석이 고정 붙들어주는 작용을 하는 돌 뒤에.
이 콘크리트를 바위 뒤쪽에 부어 다시 한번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작업자들이 삽으로 돌과 돌 사이 구석구석 펴 바릅니다. 100톤의 돌과 씨름했던 폭포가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폭포 돌틈에 심을 꽃과 관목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내일 해가지고 한 2,000그루 정도 심어. 이제 주종이 주목, 뭐 누운향, 코니카, 반송, 남천, 뭐 버드나무, 철쭉류도 이제 한 여러 가지니까요. 그렇게 해서 총 한 15가지 드는데. 방향이 혹시 생길 것 같으면
돌틈에 흙을 채우고 나무를 옮겨 심습니다. 회색 돌 사이에 초록빛 생기가 돕니다.
조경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상록수도 있고 활엽수도 있고 침엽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계절 볼 수 있게끔 거기에 맞춰서 조경을 하고 있습니다.
돌 하나, 나무 하나에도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는 사람들.
마무리했을 때 우리가 작품을 하나 빼놨을 때, 해놨을 때 누군가 잘했다, 아니면은 누군가 보고 감탄할 때, 할 때가 희열을 느끼죠.
이들은 돌에 물이 흐르게 하고 꽃이 피게 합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집 앞으로 옮겨주는 사람들. 자연을 짓고 옮긴다는 자부심, 그들의 노력과 열정을 응원합니다.